바로 이어서 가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재명 후보의 기본소득 관련된 공약인데, 요건 이제 7월 달에 이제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었고요.
예, 맞습니다.
근데 이 내용이 근데 좀 어려운 부분도 있고, 사실은 어떤 분들은 또 이걸 또 좀 이렇게 좀 싫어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laughs> 예.
그래서 이게
아무래도 세금에 관계된 거겠죠.
그렇죠. 세금과 관련된 부분들, 그 다음에 어떤 공적으로 분배를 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사실 아직까지는 정서적으로 아직까지 이렇게 좀 받아들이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네.
쉽지 않은 형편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거를 잘 이렇게 소개를 드리는 게 지금 저희 이재명 후보의 어떤 그 선거를 이제 투표를 하는데 분명히 도움을 드리는 거고, 또 주민분들이 이거를 이해하게 되면은 당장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잘 아셔야지 또 이거에 대한 활용이나 또 삶에 대한 어떤 그런 도움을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일단 한번 간단하게 어떤 내용인지 한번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청년 실업에 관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많고요. 매스컴이나 SNS상에서도 많이 이야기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예.
취약계층이 되어버린 청년이 약 한 700만 정도쯤 이렇게 되는데요.
예.
이 700만 되는 그 청년에게 보편적인 기본소득을 지급을 하고, 그리고 청년에 대해서는 학업과 역량 개발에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있도록 조금 더 이렇게 지급하자는 이게 부분 기본소득 이 부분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 같은데요.
네네. 그렇죠. 예, 예. 네네.
우리 이재명 그 후보가 기본소득 연간 청년 200만 원, 국민에게는 100만 원을 지급하자는 이런 안을 내놓고 있습니다.
예. 네네. 네.
이 기본소득을 진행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 조세 저항이 없을 수가 없거든요.
네. 네네.
지금 현재 저부담의 그 저복지 국가에서 선진국으로 가는 길목에 또 우리 저희들이 선진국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네. 네.
조세를 조금 더 부담하더라도 중복지 국가로 가는 대전환의 길을 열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네. 네. 맞습니다. 예.
전 국민 대상으로서 이제 처음에 25만 원 정도쯤 한 가정으로 이야기하면 한 100만 원 정도쯤 되겠죠.
예. 그렇죠. 예.
예, 요렇게 그 점차적으로 연도별로 조금씩 향상을 시켜서 고액으로 가는 보편적인 기본소득과 그 일부 계층, 그러니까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청년이라든지 농촌 또는 이제 도심에서 이제 그 취약계층에 계시는 이런 분들을 기본적으로 보편적인 기본소득에서 부분 기본소득을 좀 추가를 해서 이분들이 사회 적응을 할 수 있고 우리 경제 활동을 같이 할 수 있게끔, 예, 요렇게 나가자는 게 기본소득의 기본 틀이라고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네네. 네. 그렇죠. 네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지금 사회적인 문제가 지금 고용이 가면 갈수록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산업이 지금 이 구조가 바뀌고 있기 때문에 4차 산업 시대가 되면은 일자리 위협이라든지 또 사회경제 양극화가 더 심해지겠죠. 예, 더 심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소외되고 있는 계층이라든지 일반적인 사람들의 삶의 수준이 평균은 높아지고 있는데 이제 하향 기준이 점점 낮아지는 뭐 그런 일들이 발생될 수가 있습니다.
당연하죠. 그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생산력은 높아지지만 또 그러면 사람들이 이제 소비를 통해 가지고 뭔가 활성화시켜야 되는데 이제 소비를 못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거에 대한 이제 대안을 동시에 이 안에 다 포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예.
예.
지금 현재 저희들이 이제 선진국으로 접어들었다.
네.
그리고 선진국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실제 일상생활에서 또 저희 동네에도 그렇습니다.
네. 네.
이 소득에 대한 양극화가 좀 심화돼가 있고 분배를 이제 좀 어떻게 이제 강화를 해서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예, 그리고 사회복지 정책이라든지 재정을 또 더 효율적으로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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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저희들이 정말 보편적인 복지로 가기 위해서는 기본소득과 같은 이런 제도가 마땅히 받아들여져야 되고, 이 제도가 우리 대한민국 전 국민이 잘 살게 되는, 내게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는 정책 중에서 하나가 아닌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보니까 다 선례가 사실 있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검증이 된 사업인데 실제로 이게 성남시하고 경기도에서 성남시장 시절과 경기도지사 시절에 이제 예, 했었죠.
한번 직접 다 체험을 했기 때문에 자신 있게 추진하고 이 부분에 대해서 아주 긍정적인 그런 말씀을 하고 계시죠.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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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뭐 청년 배당, 그다음에 청년 기본소득 뭐 이런 것들을 진짜 몸소 이렇게 또 실천하기 위해서 되게 많은 투쟁을 실제로 하셨습니다. 많은 이제 반대하는 부분들의 어떤 그런 것들을 무릅쓰고도 이런 공약들을 시행을 해서 이제 많은 호응을 얻으셨고요. 근데 하지만 또 이게 또 대통령 개인이 어떻게 또 추진한다 그래가지고 다 되는 또 그런 공약은 아니죠.
전 국민이 잘 살게 하기 위해서 또 전 국민의 지지를 받아서 이 부분들은 반드시 시행될 걸로 이렇게 보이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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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좀 전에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기존의 복지를 통폐합을 하거나 축소를 시키거나 조세 부담을 이제 늘리거나 이런 부분에 문제가 있지 않느냐라고 이야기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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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염려도 당연한 거죠. 대통령 직속으로 기본소득위원회를 설치를 하고, 그리고 기본소득에 대한 공론화 과정을 거치게 했다는 것이 공약의 하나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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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 과정을 통해서 국민 여러분들이 공감대가 형성이 되었을 때 실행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2023년, 2024년 이제 차차기 이제 정권까지 내다보면서
그렇죠. 중장기적인 계획을 보는 거죠.
예, 중장기적 계획으로 이제 안정화시키는 것들, 특히나 이제 조세 부담에 대한 여러 가지 저항이 분명히 발생할 텐데 이 부분을 분명히 이제 설득을 하겠다는데 이미 거기에 대한 내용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어떻게 우리가 더 효율적으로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는가, 이제 이 문제가 있는데, 사실 좀 쉬운 내용은 아닙니다.
너, <laughs>
조세 제도에 대해서 이렇게 좀 잘 알고 있어야지 이제 좀 이해가 쉬운데, 사실 이제 제가 그냥 한번 간단하게 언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이제 어떤 재원, 기본소득에 대한 재원은 보니까 재정구조의 개혁, 그다음에 예산 절감, 예산 우선순위의 조정, 그 다음에 물가 상승률 이상으로 인한 어떤 그 자연 증가분 예산, 또 세원 관리 강화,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약 25조 원의 이상의 재원을 마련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게 좀 중요한 부분이 뭐냐 그러면은 조세 감면분이라는 게 있는데 요게 한 60조 가량 되는데 요거를 축소를 함으로써 약 한 25조 원을 마련을 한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보니까 또 이 부분이 좀 중요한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좀 이런 좀 사회적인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는 거를 또 이렇게 조세 제도를 통해 가지고 이렇게 또 하는 내용인데.
네. 예, 맞습니다. 금방 말씀하셨던 것처럼 재원 확보를 위한 여러 가지 방안들이 있습니다만은 순수하게 기본소득제를 실시하기 위해서 재원을 확보하는 문제도 있지만 이런 제도를 재원을 확보하는 방향 중에서 사회적으로 도움될 수 있는 재원을 확보하는 방법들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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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 특히 부동산으로 인해서 그 불로소득을 차단하기 위해서 기본소득 토지세, 그 국토 보유세의 한 1% 정도쯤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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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부분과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서 이제 탄소세를 부과해서 재원을 확보하는 이런 방법, 이런 부분들은 좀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이제 사회적으로 지금 문제되고 있거나 또 전 세계적으로 탄소 중립을 위해서 노력하고 있는 그런 부분에 포함되기 때문에 거기서도 충분히 재원이 발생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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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제 보니까 국토보유세 같은 경우에는 약 한 50조 원대로 이렇게 좀 예상을 하고 있는데 사실 이 부분이 좀 조세 저항이 좀 심할 것이다 이런 예측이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든 간에 이걸 통해 가지고 그래도 국민들한테 균등하게 지급이 되는데 사실 또 이게 또 어떻게 따지면은 조세 저항이 심하지만은 또 내용을 보면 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실질적으로 징수자의 83%, 약 한 80% 정도에 계시는 분들은 그 내는 세금보다도 실질적으로 받는 그런 혜택들이 훨씬 많습니다.
네네. 그렇죠. 네, 이런 부분들을 이제 간과하게 되면은 분명히 조세 부담에 대한 걱정을 하실 텐데 보면은 그렇지 않다라는 것들이고 또 이런 국토보유세를 통해 가지고 이제 여러 가지 부동산에 관련된 불로소득을 좀 더 국민들에게 돌려줄 수 있는 것들.
음, 음, 음.
또 아까 말씀하신 또 재원 마련을 위한 탄소세 또 이 내용을 한번 또 말씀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예, 아까 조금 전에 말씀하셨던 것처럼 탄소 중립으로 가기 위해서 탄소세를 이제 부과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우리나라에서는 탄소가 약 연간 7억 톤 정도쯤 이렇게 발생이 되는데요.
네,
유럽 기준의 그 톤당 5만 원 정도쯤 세금을 그 국제기구에서는 톤당 약 한 8만 원 정도쯤으로 이렇게 공고를 하고 있는데, 요 부분만 탄소세를 올린다고 해도 약 한 65조 정도쯤 이렇게 됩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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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 그 탄소세 일부를 산업 전환에도 사용하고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우리 이야기했던 국민에게 균등하게 지급하는 기본소득제의 재원으로도 충분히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런 내용들은 이제 시대적인 변화를 이제 고스란히 반영을 해서 이런 것들이 국민들한테 보편적으로 이제 지급이 되는 어떤 그런 것들과 연결시키고 또 분명히 이제 탄소 중립의 또 산업 구조의 개편이라든지 환경 문제 해결, 이게 한 공약 안에 지금 다양한 솔루션들이 이게 보니까 이거를 뭐 반박을 하려면은 도대체 어떤 논리로 반박을 해야 될지 진짜 빈틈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다 <laughs> 연계되어 있는 거죠. 예. 음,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어떻게 따지면은 이게 왜 시행이 안 되고 있었나 참 그런 의심이 들 정도로 대단한 공약인 것 같고요.
<laughs> 예.
이게 물론 뭐 다 좋다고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합의는 하지는 않을 겁니다. 분명히 반대하는 분들도 계실 테고. 근데 이거를 국민들이 함께 동의하는 과정이 분명히 필요하고 공론화 과정을 거쳐야 되고 위원회를 설치를 해서 하나하나 요목조목 분명히 뭐 세수로 25조, 뭐 50조, 60조 이렇게 해가지고 마련할 수 있다고는 하지만은 또 여러 가지 타당성 관련된 검토가 충분히 있어야 될 건 뭐 당연한 겁니다.
이 기본소득제라고 이야기하는 것은요, 지금 이번에 이렇게 공약이 나오고 우리 이재명 대통령 후보께서 대통령이 되신다 하더라도 전면적으로 실시하자는 그런 내용은 아닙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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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까 이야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번 정권, 다음 정권, 그 다음 정권까지 계속 이어져 가면서 이 기본소득제가 정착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기틀을 마련하겠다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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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래서 여러 가지 재원 확보에 관한 여러 가지 그 방안에 대해서 국민적 합의는 반드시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네, 예, 맞습니다.
전체적인 일괄적인 시행은 불가능하지만 점차적으로 그 가능성을 확인하고 넓혀가는 방향으로 해서 궁극적으로는 대한민국이 최선진국으로 가는 그 기틀을 마련하겠다는 것이 이 기본소득제의 기본 공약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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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게 또 소멸성 지역화폐, 우리가 이제 재난지원금 받으면서 많이 사용해 보셨죠. 이건 이제 지역화폐로 쓰게 되면은 당연히 지역 경기가 활성화됩니다.
진짜 뭐 선진국으로 가는 길은 다 잘 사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진짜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잘 살아야 되는데 거기에 딱 부합하는 공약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예, 소외되는 계층이 없게 만들겠다는 정말 궁극적인 그런 공약이 아닌가.
네,
그래서 저희들이 제가 또 더불어민주당 이 지역의 그 국회의원 후보로 이렇게 나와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그렇다라고 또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만은 좀 더 우리 국민 여러분께서 기본소득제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한번 이렇게 확인해 봄으로 해서 그 정책이 맞는 건지 다른 건지 정말 국민을 위한 건지 이런 부분들을 확인함으로 해서 우리 삶에 조금 보탬이 되는 그런 공약이라는 것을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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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러 가지 이야기를 많이 나누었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제20대 대통령 후보 이재명 대통령으로 민주정부 4기를 창출하자는 캐치프레이즈 안에 저희 그 대구에서 중남구에서 보궐선거가 있습니다. 이 보궐선거에 정말 지역의 민심을 파악하고 발로서 뛰는 저 최창희가 이재명 후보의 여러 가지 공약들과 함께 저희 지역의 현실에 맞는 공약들을 여러분들한테 내놓고 또 여러분들 찾아뵈면서 좋은 이야기를 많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미흡한 부분이 있다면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항상 제보해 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답변을 충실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